조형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하늘 선물 금산 인삼과 청정자연의 능이버섯의 만남, 여름철 기력회복의 최고인 희망 홍삼 능이 삼계탕입니다. 자, 네 번째로 구리면 박영수님 조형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자, 금강의 젖줄이죠. 적벽강의 품에 안긴 인, 구리면의 금강을 품은 삼계탕입니다. 자, 금강을 품은 삼계탕은 맑고 깨끗한 금강처럼 깔끔하고 담백한 국물이 일품이죠. 다섯 번째로는 군북면 이찬영님 모시겠습니다. 자, 귀하디 귀한 자연산 쌀이버섯이 들어가 깊고 진한 맛이 일품인 영양 만점 특색 만점 삼계탕입니다. 자, 여섯 번째로 남일면입니다. 양영자님 조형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봉암천이 흐르는 남일면의 특징을 반영한 삼계탕인데요. 푸짐한 인삼과 황기, 엄나무 등의 약재, 그리고 밤과 표고버섯, 거기에 녹두 채밥까지 그야말로 더위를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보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로 남이면 고봉수님 모시겠습니다. 자, 남이면 자연을 담은 토종 한밥 백숙을 인삼 등 각종 약초와 표고버섯은 물론이고요. 통영에서 새벽부터 공수해온 싱싱하고 큰 전복을 일 인당 일 미씩 넣어서 정성으로 끓인 건강하고 맛있는 백숙입니다. 자, 여덟 번째로 진산면의 송화섭님 모시겠습니다. 자, 진산면에서 전통 방식으로 담은 된장을 사용해서 담백한 맛을 살렸고요. 진산면 자랑인 마늘과 인삼을 듬뿍 넣어서 이 초여름 남편의 기를 살려줄 몸보신 된장 인삼 삼계탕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아홉 번째로 곡수면 최동춘님 조형물 앞으로 모실게요. 세계 최고 금산 인삼과 아름다운 곡수면에서 자란 재료를 듬뿍 담아서 정성스럽게 만들어낸 삼계탕입니다. 건강과 맛, 신선함이 모두 담겨있는 녹두 삼계탕입니다. 자, 이제 열 번째로 추부면 김창현님 조형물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서대산 야경 자연휴양림에서 재배되는 아홉 가지 산약초를 아끼지 않고 듬뿍 넣어서 만든 영양만점 서대산 보약 명품 삼계탕입니다. 이제 열 번째까지 완성이 됐고요. 마지막으로는 모두가 하나 되는 마지막 퍼즐 두 조각을 군수님과 의장님이 함께 퍼즐을 완성시켜 주시겠습니다. 자, 군수님과 의장님께서는 마지막 퍼즐 들고요. 가운데 퍼포먼스 조형물 좌측과 우측에 일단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텐데요. 제가 구호를 외쳐볼게요. 구호는 금산 삼계탕 최고야인데 제가 금산 삼계탕 하면 여러분들은 최고야 외쳐주시면 됩니다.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금산 삼계탕 아, 생각보다 목소리가 작아요. 다시 한 번만. 금산 삼계탕! 어, 좋습니다. 이제 정식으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금산 삼계탕! 네, 의장님과 군수님은 마지막 퍼즐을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로써 금산의 열 개 읍면 대표 삼계탕이 모여 칠월 칠일 금산 삼계탕의 날로 선포하였습니다. 와, 드디어 삼계탕의 날 선포식이 완성되었습니다. 네.